안녕하세요. 아는 선생입니다. 잘 지내시죠? 비가 좀 일단 오늘 대구는 안 오고 있는데 일단 전국적으로 좀 빨리 장마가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비 피해도 많으니까 빨리 복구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문제집 한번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초, 중, 고 전체적으로 한번 커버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꼭 풀어야 하는 문제가 있느냐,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느냐. 마음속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 저 문제집 풀어봐야 되는데 남들이 다 풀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 많이 하실 텐데, 어떻게 우리 학생들에게 어떤 문제집, 어떤 문제를 풀리는 게 맞는지, 아니면 특정한 문제집을 진짜 풀어야 하는 게 맞는지 그런 생각 우리 한번 같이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 문제 어느 게 맞냐, 뭐 이런 제목을 한번 붙여봤어요. 그래서 영상 제목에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느냐, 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제목을 붙일 거기 때문에 그걸 보고 들어오셨다면 일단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느냐, 아, 저 문제집 풀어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어, 뭐 성적이 아주 좋을수록 특별히 또 막, 아, 막 우리 아이가 저 문제집을 꼭 다 풀어서 깨야 할 텐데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실 수도 있고, 중고등학생들은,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의 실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아이가 뭐 A라는 문제집을 풀었으면 이제 B라는 문제를 풀어야지, 그 B라는 문제집은 남들이 많이 풀고 있는 저 문제집을 풀어야지, 저걸 풀었으면 다음 걸 풀라고 했으니까 또 풀어야지, 이렇게 이제 좀 기계적인 이제 식의 문제를 풀고 있는데, 일단 뭐 말씀드린 것처럼 초중고로 나눠 보면, 그죠? 중학생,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눈에 좀 보인단 말입니다. 당연히 고등학교 갈수록 실력이 더 보이겠죠. 보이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어떤 특정한 문제집을 풀어봐야겠다라는 쪽은 이 중에서 좀 이제 상위권 쪽으로 갈수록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것 같고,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어떤 이제 실력이라는 부분이 정확하게 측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혹은 이제 우리 아이가 첫째 아이거나 혹은 외동이거나 그래서 이제 학습 카페나 뭐 학부모 모임 이런 데 나가서 들으시는 정보를 가지고 이제 문제집을 선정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기계적으로 이제 뭐 A를 풀었으면 B를 풀고 뭐 C를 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문제집의 브랜드, 제목, 제목을 많이 보신다 이거죠. 왜? 정보가 그렇게 들어왔으니까. 학습 카페에서 얻은 정보, 그죠? 학습 카페에서 얻은 정보에 의존하기 때문에 문제집의 제목을 좀 집착하시는 경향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시험을 안 치니까 뭐 그런 일이 잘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되면 이제 학교에서 시험을 딱 쳐서 가지고 오잖아요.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때 잘한 것 같은데 중학교 이 학년 시험을 덜컥 쳐보니까 작살이 난 거야. 성적이 어 이제 초등학교 때 생각했었던 그런 성적, 기대했었던 그런 성적과 많이 괴리가 있고, 고등학교에 가면 그 괴리는 더 커지게 되죠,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실력을 확인하게 됐으니까 이제 무리, 무리하게 어떤 이제 과도한, 과도하게 어려운, 일단 뭐 과도하게 쉬운 걸 하진 않잖아요. 과도하게 어려운 문제집에 집착하는 게 좀 떨어, 좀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어머님들, 우리 학, 시, 시청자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오류, 가끔 이제 관찰, 관찰되는 오류는 학생의 실력에 맞는 이제 문제집이 아니고 학교의 시험의 난이도에 맞는 문제집을 원할 때가 있어요. 문제집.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저희 인근에도 어렵게 내는 학교들이 예전엔 많았어요. 지금은 많이 문제주, 문제가 좀 쉬워지긴 했는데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이천이십 년 일 학기에 제가 있는 이 지역의 특징은 기말, 일 학기 기말고사의 난이도가 너무 어려웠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예전보다. 그래서 코로나 기간 때문에 특수하게 중간고사를 이제 굉장히 쉽게 출제했기 때문에, 중간고사를 굉장히 쉽게 출제했다는 말은 결국 변별력이 없었다라는 말이고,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 기말고사에 좀 과도하게 어렵게 출제를 했다는 말입니다. 특히 고등학생들.
그래서 그렇게 출제가 되면 이제 그 우리 학부모님들이 학교 시험이 어려우니까 우리 아이의 학습이 어려운 문제에 맞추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뭐 우리가 아는 블랙라벨, 그죠? 뭐 을 대표적으로 뭐 최상위 이런 건 고등학교에 없으니까, 그죠? 뭐 많죠. 일품, 그죠? 일 등급. 센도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센 진짜 고등학생 중에 센 똑바로 푸는 애들이 없습니다. 음? 이런 심화서들이 있는데 성적이 안 나오면 사실 뭐 센 이런 거 신경도 안 씁니다. 일품 뭐 그 이상 되는 문제집에 대해서만 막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문제집의 이름에 집착하시, 좀 집착, 뭐 죄송합니다. 집착이라는 단어를 써서 문제집의 이름에 좀 더 이제 집착하게 되는 거죠. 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은 학교 시험을 치든 뭐 학교 시험을 대비하든 수능을 대비하든 학생이 풀어야 하는 문제집의 수준은 학생의 실력에 맞춰져야 되는데 학교 시험의 난이도가 어렵게 나오니까 그 정도 그 학교 시험의 난이도에 정말 어려운 문제 부분, 그 문제에 너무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집, 이런 문제집을 풀어야 하지 않습니까? 시험을 잘 치려면 그런 말씀을 하시거나 하시는, 하시고, 혹은 정말 막 특정 문제집을 입안에서 다룹니까? 다룹니까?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죠. 그러면 뭐 제 입장에서는 어, 이 친구는 현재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집은 하지 않습니다. 더 쉬운 문제집 풀 겁니다. 왜? 그게 학생의 실력에 맞춰서 문제집을 정하는 거지. 정한 거고, 그게 학생의 수준에 맞는 문제집이니까. 학교 시험의 난이도의 그 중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의 난이도를 풀기 위한 문제집은, 문제집 선정은 진짜 그 다른 문제를 다 마치고 그 문제를 진짜 풀어야 하는 그 학생에게 필요한 문제집인 거죠. 초등학생으로 다시 넘어가면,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제일 강력한 브랜드가 디딤돌이죠. 그죠? 디딤돌, 일단 제가 홈테스트, 홈테스트에 어떤 문제집을 풀어보셨는지, 풀어봤는지, 풀렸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테스트를 치는데, 그러면 제일 많이 푸는 문제집이 일단 디딤돌 브랜드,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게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문제집은 저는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브랜드든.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그죠? 만든 문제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또 디딤돌에도 이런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초등학생 우리 자녀를 둔 학부모들께서, 학부모님들께서 좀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뭐냐 하면 기계적으로 올린다는 거예요. 기본 응용을 풀었으면 뭐 그 다음에는 뭐 S를 푼다던가 아니면 최상위를 그냥 푼다던가 그냥 했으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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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간다. 왜? 학습 카페에서 그렇게 하라고 다른 학부모님들이 댓글을 달아줬으니까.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 기본을 풀었으면, 그죠? 기본을 알고 있으면 똑바로 알고 있는지 확인이 먼저 돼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이걸 한번 풀었으니까 예상하는 거죠. 알겠지. 내 눈앞에서 내가 가르쳐줬는데 다시 푸니까, 풀어서 답이 맞았으니까 시간이 지났어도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기계적으로 푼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제가 어, 문제집의 정답률이라는 시즌 원의 영상에서, 그죠? 적어도 어떤 단계를 올릴 때는 이전 단계가 혼자 힘으로 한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면 제일 좋죠. 확신이 최소 테스트를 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아니면 평상시에 풀 때 아, 얘는 다 풀 수 있구나 이 정도가 되면 넘어가는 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내가 집에서 측정한 내용이 어, 얘가 다 푸는 것 같았는데도 실제로 시험 쳐보면 한 칠십 점, 육십 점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백 퍼센트에서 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지, 난이도를 올려서 난이도를 올리는 것, 문제집의 이 제목에 집착해서 그 다음 단계를 빨리 풀려고 하고 그 다음 단계를 빨리 풀려고 하고 이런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실력이 되면, 실력이 되면 난이도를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집이라는 측면에서 제가 마무리를 하면, 저는 사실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 물으시면 가장 큰 대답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고등학생의 경우에, 고등학생의 경우에, 그죠? 고등학생에 한해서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 있어요. 고등학생의 경우는 왜 그러냐 하면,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지역별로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학교에서 선정한 부교재가 있습니다. 부교재. 부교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뭐 이건 문제집이 아니지만 교과서, 이걸 그냥 이렇게 크게 묶으면 이 책은, 이 책은 제일 열심히 풀어야 한다. 그래서 제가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다라고 또 막 없다라고도 했지만 있다라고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일 열심히 풀어야 되죠. 부교재와 교과서. 왜? 여기서 많은 양의 문제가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다른, 그죠? 정해지지 않은 문제집에서 출제될 가능성보다 학교에서 수업한 문제, 문제집, 학교에서 지정한 이 책에서 문제가 비슷하게라도 출제될 가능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다라고 하면 이걸 풀어야 하는 겁니다. 간혹 그러니까 학원에서 쓸 때에는, 학원에서 어떤 고등부 수업할 때에는 어 이제 학원에서 사용하는 교재가 부교재랑 겹칠 때도 있고, 근데 학원에 또 여러 학교 학생들이 섞여 있는 경우에 그 학원에서 사용하는 문제집과 그 다양한 학교의 부교재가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부교재를 풀어라라는 거는 이 부교재를 학원에서 다루어 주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학원에서 전체적인 학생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 선정한 교재는 그거대로 풀고, 학교에서 시험을 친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잘 치기 위해서 부교재와 교과서는 개인적으로라도 정말 열심히 풀고, 그 안에서 잘 되지 않는 부분은, 그죠? 혼자 하기 힘든 부분, 혼자 해결하기 힘든 그런 부분은 학원이나 이런 교습소나 어떤 사교육을 통해서 질문을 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성적대별로 보면, 그죠? 제일 잘하는 학생들은 뭐 부교재든 교과서든 학원 교재든 싹 다 풀고 막 기가 막히게 복습해옵니다. 그런 학생들이 일 등급, 내신 일 등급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거고, 모의고사든. 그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벗어나기 시작하면 부교재도 대충 공부되어 있고 교과서도 덜 풀려져 있고 학원 교재도 똑바로 공부가 안 돼 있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공부는 태도라는 거지 어떤 이런 문제집 제목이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어떤 태도, 정확한 공, 정확하게 공부하는 태도, 그것도 시즌 원의 영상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수학 실력을 제대로 올릴 수 있는지 그런 태도를 정말 가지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 태도를 제가 지금 이 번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한 문제집은 일단 없다. 대략 크게 말씀드리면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고등학생에 한해서 있다. 정말 열심히 풀어야 한다. 물론 이 있다라는 부교재 안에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그죠? 이게 부교재를 선택했을 때 모든 학생을 커버하는 게 아니잖아요. 실력에 맞게. 그러니까 어떤 학생은 그죠? 어려워진다고 하면 이 단계까지 정말 열심히 풀어야 되는 학생은 여기까지 정말 열심히 풀라는 겁니다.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너무 어려운 문제 붙잡고 있다 시간 다 날리지 말고, 또 어떤 학생은 여기까지 진짜 열심히 풀면 되고, 실력이 정말 좋은 학생은 다 풀면 되고, 그죠? 그래서 일단 열심히 해라 이 말이고, 문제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없다라고 하면, 꼭 풀어야 하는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면 이런 질문에는 반드시 있죠. 꼭 풀어야 하는 문제는 진짜 있는 겁니다. 가장 학생들이 소홀하게 생각하는, 그죠? 틀렸던 문제. 이게 틀렸던 문제예요. 틀렸던 문제는 뭐냐? 풀어서 틀렸던, 제가 여기다가 조금 더 달아볼게요. 풀었는데, 풀었는데 틀렸던 문제. 손을 못 댄 문제는, 그죠? 손을 못 댄 문제는 내가 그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겁니다. 시간이 풀었는데 답이 틀렸던 문제보다 오래 걸리죠. 시간을 많이 써, 써야 되기 때문에 비효율적인 겁니다. 시간 관리 측면에서. 근데 풀었는데 틀렸던 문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를 여기까지 하면 이 문제를 맞힐 수 있는데, 풀었는데 틀렸다고 하면 이쯤 가까이 온 거죠. 요만큼만 채우면 이 친구는 이 문제를 혼자서 맞힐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 부분만 채우면 이 점수를 얻는 거예요. 그죠? 이 한 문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풀었는데 틀렸던 문제를 반드시, 그죠? 풀었는데 틀렸어. 풀었는데 틀렸어. 답이 나왔는데 틀렸다는 말입니다. 이 문제를 설명을 들어서 알 것 같아지면 얘는 풀었다 틀린 문제고, 알 것 같아졌는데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했기 때문에 이 문제가 현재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한 상태는 알 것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시험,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확실하게 맞춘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알 것 같은 문제를 정말 풀어서 내가 숙제를 해서 혼자서 풀었을 때 맞힐 수 있는 맞힌 문제의 수준까지, 이거는 아는 문제죠. 까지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게 필요하다 이겁니다. 이 내용은 수학 공부, 수학 실력을 올리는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영상, 핵심에 대한 영상에서 설명했던 부분인데 간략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풀었는데 틀렸던 문제를 꼭 풀어야 하는 겁니다. 다시 선생님하고 같이 푼 거는 잊으세요. 그건 자기가 푼 게 아니니까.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 일단 초등학생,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실력에 맞는 문제집을 풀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라고 여기 적은 거는 특정한 브랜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특정한 책 제목을 풀어야 합니까? 예를 들면 최상위를 풀어야 합니까? 에이급을 풀어야 합니까? 블랙라벨을 풀어야 합니까? 쎈수학을 풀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아니다. 실력에 맞는 문제집. 그러려면 우리 학생들의 실력이 측정돼야 되겠죠. 그래서 실력에 맞는 문제집을 풀어라, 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꼭 풀어야, 정말 집중해서 풀어야 하는 문제집이 있다. 학교 부교재, 교과서 안에서 자기 능력에 맞게 정말 열심히 풀고 시험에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 전체를 통틀어서 그러면 꼭 풀어야 하는 문제집은 일단 일반적으로 없지만, 그죠? 꼭 풀어야 하는 문제는 뭐냐? 풀었다가 틀린 문제. 못 푼 문제는 그것, 못 푼 문제가 있다면 아예 손을 대지 못하거나 답이 나오지 않은 문제, 그것보다 내가 풀었는데 답이 나왔고 틀린 문제, 그 부분을 정말 최우선적으로 풀어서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내가 시간을 많이 쓰지 않고, 그 말은 술술 풀 수 있을 만큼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런 문제를 다 해결했다면 이제 풀었지만, 풀려고 노력했지만 답을, 답을 구할 수 없는 문제, 그게 이 차, 이 차적으로 노력해야 되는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학 화이팅!